자, 강의를 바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전 문학과 현대 문학. 차이는 뭐죠? 차이? 차이. 고전과 현대의 차이. 차이는 뭘까요? 이 고전 문학이라고 하면 우리가 현존하는 고전 문학들은요, 사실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어 온 게 되게 많아요. 어떤 글로서 전해지기보다는 애석하게도 또 글로서 전해졌다고 해도 요게 한글로 쓰여 있어야 문학이지 한문으로 쓰여 있으면 문학이 아니에요. 맞죠? 자, 한글은 세종대왕께서 창제하셨는데 표기법을 창제하신 거예요. 표기법을. 맞죠? 그런데 이 조선이란 나라에서는 한글 문학을 잘 하질 않았어요. 그쵸? 성리학에 취해서 4대1을 하면서 성리학을 연구했지 사실 실학을 연구한 거는 막 크게 발전되어 있진 않아요. 있긴 당연히 있었죠. 그러면 한글로 문학이 쓰이려면 실학을 연구한 사람들 중에서 시간이 있는 양반들이 썼을 거예요. 맞나요? 조선시대에 붓이 어딨어? 책이 어딨어? 그쵸? 가난한 농민들이 어떻게 문학을 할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고전문학이라고 하면은 다 작자 미상인데 대부분 몰락한 양반. 대부분. 아니면 또 누가 썼을까요? 귀양한 양반. 이런 분들이 쓴 거예요. 그쵸. 또 이런 분들이 쓰거나 아니면은 어떻게 지금까지 이어져 오냐면은 판소리. 판소리 문학을 통해서 고전이 이어져 온 거예요. 그래서 입에서 입으로 왔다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주제가 또 내용의 전개와 흐름이 빨라요.
그리고 주제는 어떤 국가를 비판? 이런 건 안 되겠죠. 그쵸? 현실을 비판? 쉽지 않다니까 이런 거. 현실을 비판하면 다 작가 미상이야. 왜요? 이거 만약에 몰락한 양반이 이런 거 썼다고 하면은 조선시대는 당연히 끌려가가지고 큰일을 당했겠죠. 그쵸? 주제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시나 아니면 뭐 어떤 산문이나 다 비슷한 이유가 바로 요런 거에 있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핵심은 뭐냐? 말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 고전은 그래서 어렵다. 왜 어렵냐? 배경이 너무 많아. 다시 말하면 장면의 전환이 많고 빨라요. 또 감정이 거의 없거나 기술돼 있지 않아요. 없진 않겠다. 하지만 기술돼 있지 않아요. 그리고 대사가 별로 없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죠. 근데 별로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한 지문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많다. 기억해야 될 것도 많다. 문제 나올 것도 많다. 이게 고전문학이에요. 친구들이 진짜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 많아요. 아, 저는 현대문학은 좀 쉬운데 고전문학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려워요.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알겠죠? 현대문학은 어때요? 현대문학은 길다. 하지만 어때요? 감정에 대한 기술이 많다. 그쵸? 맞죠? 이게 제일 커요, 사실. 내용이 별로 없다. 내용도 별로 안 많아. 그래서 문제가 어때요? 단순하다.
그러면 고전이 쉬워요? 현대가 쉬워요? 당연히 현대가 훨씬 더 쉬워요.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내용이 많고 긴데 어떻게 이걸 읽어야 돼요? 라고 하면, 그쵸? 포인트가 있겠죠. 그쵸? 포인트가. 현대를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야 돼요? 내용을 중심으로 읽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감정은 빨리빨리 넘기세요. 현대는 세부적인 감정 묘사가 굉장히 디테일하고 많아요. 됐나요? 또 굳이 어떤 현대소설을 좀 더 얘기하자면 이념, 정치 이런 것들은 수능에서 다룰 수가 없어요. 또 종교에 대한 부분들도 당연히 수능에서는 다룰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수능에서 낼 수 있는 현대소설의 주제가 많지 않아요. 뭐 굳이 따지자면 뭐가 있을까요? 뭐 일제 강점기 시대를 배경으로 한 현대소설 이런 거 있죠. 또 산업화, 산업화를 배경으로 하는 현대소설 맞죠? 3번은 뭐가 있을까요? 3번은 별로 없어요. 뭐 현대 사랑, 사랑에 대한 감정들, 뭐 전쟁에 대한 전쟁, 우리는 6.25를 겪었으니까 우리는 전쟁, 요런 주제가 다야. 많지 않아요. 현대 소설도. 알겠죠? 대신에 내용을 중심에서 읽어라. 또 대사는요. 대사는 다 잡을 필요가 없고 핵심 내용, 핵심 주제에 관련해서 딱딱딱 포인트를 찾아가면서 읽는 거예요. 그럼 포인트가 뭘까요? 문제에 나올 만한 포인트. 어떤 복선. 많이 들어봤죠? 복선. 우리 영화관 가서 영화 보잖아요. 그러면 영화를 볼 때도 다음 내용에 대한 복선이 앞장면이나 몇 분 전 장면에 깔리게 돼요. 여러분 뭐 그 영화 분석 유튜브 보면 막 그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감독이 어떤 주인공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암시하기 위해서 뭐 일부러 이런 장면을 넣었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소설도 마찬가지. 대화를 할 때, 어떤 사건이 전개될 때, 그 포인트를 정확히 찾아가면서 읽되 그 포인트를 정확히 찾아가면서 읽을 때 그런 복선, 어떤 사물, 어떤 사건을 정확히 기억하면서 포인트를 찾아서 읽는 거예요. 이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죠. 당연히. 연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이유는 이러한 관점과 생각을 가지고 글을 읽으면 글이 보인답니다. 그런데 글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각도로 읽는 것도 모르고 그냥 똑같이 글을 읽어. 그러면 안 보여요. 알겠죠? 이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전은 이렇게 되어 있고 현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 내가 어디를 중심에서 읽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찾아야 된다는 거죠. 숙제할까요? 숙제? 숙제. 이거 꼭 해보기. 알겠죠? 해보기. 소설은 반드시 장면과 장면으로 되어 있는데 그 장면은 무조건 1번 배경이 기술되어 있고요. 2번 그로 인해 사건이 전개가 되고요. 거기에 따른 감정 묘사가 있어요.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찾아보세요. 그리고 문제가 어디서 나오나 요거를 찾아보세요. 그러면 보일 거예요. 알겠죠? 문학이라고 그냥 막 읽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영상 한번 찍었는데 그 영상을 참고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국어 쪼개놨잖아요. 그쵸? 고전, 현대 막 이렇게 뭐죠? 형광펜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저기 이렇게 그룹으로 모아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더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알겠죠? 그래서 한 세네 번 수업하면서 문학을 읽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비문학을 어떻게 접근하고 또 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고의 윤쌤이었습니다. 안녕! 공부 열심히 하세요.